뉴스 소식 잘 들었습니다. 생방송 시카고 지금에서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 Thanksgiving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프로그램이 끝날 때까지 전화 주시면 선착순으로 상품권을 드립니다. 전화번호는 팔사칠 이구영 팔이팔이입니다. 지금 전화 부탁드립니다. 오늘 전문가 코너에는 일리노이 대학교 경영대학 최재원 교수님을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저는 일리노이 대학의 어, 경영대학의 재무전공으로 Department Finance에 있는 최재원입니다.
네.
거기에는 지금 한 십사 년 정도 근무하고 있고요.
아, 그렇군요.
예. 네.
아, 교수님 모시고 경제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었어요. 미국 경제의 강점과 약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어, 되게 제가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인데요. 지금 먼저 미국 경제 상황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어, 제일 큰 문제는 debt to 지디피 ratio라고 해서 어, 미국의 채무가 너무 많죠. 이제 어, 코로나 이제 끝나면서 경기 부양하면서 그때 빚들을 이제 많이 찍어냈고, 그러면서 이제 미국의 부채가 거의 천문학적인 수준으로 이뤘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거를 <clears throat> 해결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요.
네. 네.
그럼 이제 해결을 하려면 이제 방법이 두 가지 중 하나밖에 없죠. 이제 이거는 미국 정부의 부채니까 이제 세금을 올리거나 아니면 이제 아, 채권의 이자율, 이거를 일드라 그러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채권을 고이율에 발행하거나 해야 되는데 둘 다 경제 상황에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이게 약점이고 현재 미국의 제일 큰 약점이라 볼 수 있고, 그리고 이것 때문에 이제 지금 아, 앞으로 단, 단순히 뭐 이제 인플레이션이 잡히냐 안 잡히냐 그 문제를 떠나서요. 이제 어, 앞으로 경제 뭐 오 년, 십 년 뒤에 어떤 식으로 될 것인가, 그게 제일 큰 문제고요. 그런데 이제 저는 미국이 지금 같은 이런 약점들이 있어도 어, 저는 되게 미국 경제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네. 음.
이제 미국의 경제 성장의 이제 원동력이라 그러면 첫 번째는 이제 어, 실리콘밸리에서 일어나는 어, 혁신, 이노베이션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뭐 오픈 에이아이라든지 아니면 어, 많은 이런 <clears throat> 지금은 에이아이가 기업 같은데 돈들이 몰리고 있고 항상 이쪽에서 나오는 기술들이 어, 전 세계를 선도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그쪽으로 이제 자금들도 많이 몰리고 있고 해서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시작되는 이 어, 경제 음, 이노베이션의 원동력, 그게 아직 그대로 있고요.
네. 음.
이건 정책적으로 미국에서도 계속 나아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꼭 하나 더 꼽는다 그러면 이제 young population을 들 수 있죠. 이제 demographic적으로 봤을 때 뭐 일본, 한국, 뭐 이제 중국 이런 데는 이제 aging population이라 그러잖아요.
음.
그래서 어, birth rate, 아, 즉 출산율도 낮아지고 하는데 미국은 뭐 출산율 자체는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음, 전 세계에서 이제 인재들이 몰려들고 있잖아요.
네.
이미그레이션 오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런 어, young population과 음, 그다음에 성장, 이제 이노베이션 이 두 가지의 원동력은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장기적으로도 미국 경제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금융시장의 역할 중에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어, 예. 그것도 아주 좋은 질문이신데요. 이제 첫 번째 보면 이제 어, 이제 이게 금융시장뿐만이 아니라 경제학 전반적으로 넘어가는데 어, efficient allocation of capital이라 그러죠. 그래서 어, 이제 성장 가능, 성장 이제 가능성이 많은 쪽에 돈이 몰려야 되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단적인 예가 벤처 캐피탈 같은 경우를 볼 수 있죠.
네.
벤처 캐피탈 같은 경우에 이제 다른 나라보다 미국이 훨씬 더 발, 어, 더 발전이 돼 있고요. 이 벤처 캐피탈이 이제 실리콘밸리에 돈을 대주는 원동력이 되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이노베이션 같은 것이 되고 있고 그래서 뭐 제일 큰 이유는 뭐 efficient allocation of capital 그리고 이제 그 외에는 이제 또 음, 뭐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이제 이티에프라든지 아니면 인덱스 펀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분산 투자를 가능할 수 아, 있게 해주고 음, 그래서 이제 장기 아, 장기적인 이제 높은 이율을 이제 뭐 당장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요.
음. 음. 네. 네.
그래도 주식시장, 채권 시장을 믿고 이렇게 장기로 뭐 이티에프나 인덱스 펀드 같은 데 투자를 계속 해 나가면 어 뭐 은퇴할 때쯤이면 다들 이제 어 높은 수익률로 어 이제 은퇴를 할 수 있었던 게 여태까지의 이제 과거 데이터가 증명해 주고 있고요.
음. 네. 시청자분들이 귀담아 듣고 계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 방금 인덱스 펀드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초보자에게 인덱스 펀드가 좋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인덱스 펀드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인덱스 펀드가 좋은지 궁금합니다.
네. 그것도 정말 좋으신 질문이에요. 저 인덱스 펀드가 뭐냐면요. 이제 어, 펀드, 즉 뮤추얼 펀드에 이제 어, 이제 투자자들이 돈을 맡겨서 뮤추얼 펀드들이 투자를 하게 이제 펀드 매니저들이 이제 어, decision을 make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네.
그런데 인덱스 펀드 같은 경우는 이런 어, 펀드 매니저들이 자기들이 이제 재량껏 투자할 수 있는 범위가 아주 좁아요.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보통 말하는 인덱스들, 즉 예를 들어 뭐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아니면 뭐, 뭐 엠에스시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세계 인덱스, 그리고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러셀 인덱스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인덱스 펀드에 투자를 하게 되면 첫 번째, 음, 어, 이거는 이제 연구로 증명이 된 결과인데요. 첫 번째는 이제 어, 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익률이 어, active한 펀드들보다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음.
음, 물론 이제 어, 금융시장에 정말 실력 있는 많은 펀드 매니저들이 있지만 이 펀드 매니저들이 전부 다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중에서 평균보다 못하는 분들도 있고 평균보다 앞서는 분들이 있는데 인덱스 펀드는 이제 그 아이디어가 평균만큼만 딱 하자는 겁니다.
그쵸. 네. 음.
평균만큼 하는데 대신에 수수료를 적게 가져가서 그 수수료를 이제 expense ratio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수수료를 적게 가져가기 때문에 수수료 측면에서 어, 이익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평균 수익률 정도는 항상 이제 나온다는 점, 그리고 이제 음, diversification을 가능하게 해준다.
음.
즉 분산 투자.
네.
이제 don't put all eggs in one basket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어, 계란을 다 한 군데 담지 마라.
네.
그래서 그런 것도 가능하게 해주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인덱스 펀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럼 처음 투자를 시작하는 분들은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인덱스 펀드로 시작하면 좀 안전 안정감 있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예, 인덱스 펀드로 해야죠. 이게 특히 이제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어, 단기 수익에 집착을 하죠.
그쵸.
그러면 이제 인덱스 펀드는 좋지는 않죠.
네. 위험하죠.
어, 그런데 적어도 이제 retirement account 있잖아요.
네. 네.
사공일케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이제 음, personal retirement account 같은 데서는 인덱스 펀드로 가는 게, 왜냐면 거기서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수익을 보니까 그 적어도 이제 retirement account에서라도 인덱스 펀드로 가는 게 음, 좋은, 예, 안정적이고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음. 안정적이겠죠. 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미국 경제에 대해서 연구하고 분석하실 텐데 어떤 자료로 정보를 얻으시나요?
음, 예, 미국 이제 주로 이제 경제 같은 경우는 어, 주로 잘 봐야 되는 지표들이 요즘 같은 경우 이제 Fed에서 하는 이제 어, 이자율 결정이 제일 큰 문제니까요.
네.
이자율 관련된 이제 지표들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특히 이제 yield curve라고 해서요.
네.
장기, 단기 금리의 채권 금리 얘기하는 겁니다. 장기, 단기 채권 금리의 차이들을 보는 음, 어, 지표가 있어요.
네.
그래서 yield curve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지표라고 하면 음, 요즘은 이제 거의 중앙은행이 central bank, 그러니까 미국 같은 건 이제 Federal Reserve Board죠. Federal Reserve가 거의 이제 좌우하는 시장이 됐으니까 어, 이제 음, 여기 시카고에서 trade되는 future들이 있어요.
음.
이제 어, Fed가 어떤 식으로 이자율을 결정할지에 대한 예상들을 가지고 거래를 하는 어, 한국말로 하면 선물, 미국말로 뭐 futures라는 contract이 있는데 그 futures contract 이제 가격을 봐도 이제 음, 어떤 식으로 Fed가 이자율을 결정할지에 대한 시장의 컨센서스 정도는 알 수 있죠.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주로 그런 거시 지표들, 거시 및 어, 거시 관련된 시장 지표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께도 도움이 되는 정보 같습니다.
어, 이런, 이, 특히 이런 지수들은요, 어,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해서 조금씩 알아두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네.
음.
감사합니다. 어, 연구하거나 분석하실 때 가장 관심 있거나 중요한 주제 이슈는 무엇일까요?
음, 네, 제가 제일 관심 있는 부분은 어, 금융 안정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financial stability.
음.
아, 뭐 미국에서도 이제 지난 한 이십 년간 여러 번 일어났죠. 뭐 이천이 년 닷컴 버블이 붕괴될 때도 이제 financial stability, 즉 금융 안정성이 문제가 됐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많은 분들 아시고 계시겠지만 이천팔 년에 그때 이제 global financial crisis가 일어났을 때 그때도 이제 어, 어, financial stability, 즉 안정성이 문제가 됐고요.
네. 음.
지금 뭐 올해 초 같은 경우에 이제 한동안 일어나지 않던 뱅크런이 다시 일어나서 실리콘밸리 뱅크라고 이제 벤처 캐피탈이든지 이제 스타트업에 이제 돈을 빌려주는 어, 은행이 있었는데 그 뱅크가 이렇게 트위터에서 주고받는 이제 어, 소셜 미디어에서 주고받는 어, 메시지로 이제 사람들이 communicate해서 뱅크런이 일어났어요.
음. 네.
그래서 뱅크가 뭐 수요일부터 런이 시작돼서 금요일날 망했으니까 어, 예전과는 전혀 다른 상황의 뱅크런이죠.
음.
이제 예전에 일어나던 뱅크런은 아주 슬로우 페이스 몇 달간에 걸쳐서 일어났는데 지금은 이제 financial stability가 이렇게 소셜 미디어와 결부되면서 다른 방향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답이 길어졌는데요. 뭐 제가 제일 이제 중점적으로 연구하는 분야는 금융 안정성, financial stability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음.
네. 아, 오늘 어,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또 조만간 모셔서 어, 좋은 정보 많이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